금은영 씨가 초등생들은 입학을 해도 보통 일찍 오는데 귀가 보통 어떻게 아이와 시간을 보내는지 궁금합니다. 금은영 씨 아이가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요? 들어가? 봐봐. 애들이 초등학교라는 거는 사실은 낯선 세계예요. 그리고 어떻게 자기가 그동안 어떻게 했는지 드러나는 시대야. 유아 때까지는 우리 아이들의 자존감은 탑이야, 탑. 유아 때까지 굉장히 탑이야. 왜? 비교를 안 당하니까. 그리고 다 잘한다고 하니까. 다 예쁘다고 하니까. 굉장히 자기가 자존감이 높아 있다가 초등학교 갔는데 가봤더니 얘가 나보다 키가 커. 얘가 나보다 발표를 잘해. 얘가 나보다 여학생들한테 인기가 많아. 얘가 나보다 손을 드는 폼이 멋있어. 선생님이 나한테 얘한테만 너 답변을 해봐 라고 얘기를 하고 자꾸 얘가 비교를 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우리 자존감이 낮아져. 그래서 애들이 굉장히 힘들어해. 힘들어해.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이고 뭐 8시 반에 갔다가 뭐 11시 반에 와야 막 이렇거든. 초1 때는. 그럼 뭐 아이고 2시간. 아니야. 애들은 그 2시간이 4시간일 수도 있고 6시간일 수도 있어. 그래서 초1 때는 일단 애가 오잖아. 그러면 먼저 안아줘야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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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어. 잘했어. 무조건 잘했어. 힘들지? 지금 뭐 먹을래? 아니면 좀 누워있을래? 아니면 좀 쉴래? 물어봐. 애가 힘들어. 그러면 대부분의 또 이 말 좋아하는 애들은 그렇게 온갖 얘기를 다 한다. 엄마, 엄마, 뭐 어떤 일이 있었고, 엄마, 엄마. 그런데 여기서 알아둘 거. 애들은 학교나 아니면 어떤 밖에 나가서 어떤 상황을 우리한테 얘기할 때, 엄마들 얘기할 때 다 어떻게 피해자 코스프레를 해. 대부분. 피해자 코스프레. 엄마, 쟤가 나 때렸어. 엄마, 선생님 난 안 시켜. 엄마, 애들이 나 싫어해. 이렇게 얘기를 해. 그 얘기를 반대로 하면 엄마, 나 더 사랑해줘. 엄마, 나 힘들었어. 이런 뜻이야. 근데 여러분이 그거를 다 믿는단 말이야. 그리고 막 불끈불끈해지면서 뭐라고? 내 아이를 그랬다고? 뭐가 잘못한 거야? 이렇게 여러분이 오바를 한단 말이야. 오바. 진짜? 너 안 시켜줬어? 왜? 너무 속상하겠다. 야, 그럼 우리 선생님이 너를 손을 들었을 때 시키는 방법을 한번 연구해보자. 어떻게 할까? 자, 네가 지금 학생이야. 엄마가 볼게. 한번 손 들어봐. 선생님! 아, 손을 똑바로 뻗으니까 네가 딱 눈에 띄는구나. 자세를 똑바로 앉으니까 눈에 띄는구나. 답변을 그냥 일반적인 게 아니라 조금 독특한 걸 하니까 선생님 널 시키는구나 라고 눈치를 채야 되는 거야. 그거를 발전시켜야지. 쪼르륵 전화해서 누구누구 엄마, 우리 애가 오늘 어떤 일이 있었는데 우리 애를 갖다가 손을 들었는데도 안 시켰대더라. 왜 그러는 거야? 그 엄마만 이뻐하는 거야? 이런 말 하지 말란 얘기야. 애들이 다 듣는다. 듣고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아? 역시 내가 엄마의 위크 포인트를 찔렀어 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학교에 보낸 이후에 절대 여러분은 애들이 하는 말이 100% 사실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어? 부분이야, 부분, 부분. 그래서 여러분이 그거에 대해서 흥분하지 마. 여러분만 손해야. 여러분만. 학교 선생님하고는 무조건 잘 지내야 돼. 무조건 잘 지내야 돼. 아시겠죠, 여러분들? 응? 그런 말이야. 그리고 그렇게 얘기하면 아, 그래. 또 어떤 아이들은 그렇게 친구의 흉만 보는 애들이 있어. 지 애들 흉만 보는 애. 엄마 쟤는 이상하다. 쟤가 이상하다. 막 이래. 그것도 똑같아. 엄마 내가 더 예쁘지. 엄마 내가 더 사랑스럽지. 엄마 내가 더 잘하지. 이런 말이 듣고 싶은 거야. 그럴 때는 진짜 그럴 수도 있네. 야, 그런데 혹시 제가 어떤 점 좋은지 한번 얘기해봐. 네 친구잖아. 네 친구 좋은 점 한번 얘기해봐. 이렇게 한번 물어봐. 그럼 얘가 아, 내가 그런 말을 해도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구나 아는 거야. 내가 다른 애에 대해서 학교에 대해서 칭찬을 해도 우리 엄마는 좋아하는구나 이걸 알아야 돼. 근데 여러분 그런 생각을 안 하고 자꾸 얘가 가서 피해를 봤을까? 얘가 무슨 맞았나? 손해를 봤나? 막 끄집어내니까 애들은 그 얘기만 해. 왜? 그럼 우리 엄마가 흥분하거든. 그걸 애들은 사랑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사랑이라고. 사랑 아니잖아. 그치? 사랑 아니지? 애가 그 환경에서 메이저가 돼야지. 리더가 돼야지. 그러면 어떻게 애들이 이해도 이해하고 저 애도 이해하고 사랑받게 해줘야지. 알겠지? 그래서 엄마들의 지혜가 되게 중요해. 그리고 쪼르륵 단톡방에 절대 올리면 안 된다, 여러분. 학부모 단톡방에 모든 올리는 거는 다 법에서 증거 자료로 채택될 수 있어. 알겠지? 그런데 이상한 거 올리지 마. 알겠지?